새벽 만나. 축복은 고인 웅덩이가 아니라 흘러가는 강물입니다. 사랑은 움켜쥐는 손에서 피어나지 않고 열린 마음에서 자랍니다. 사랑받은 이가 사랑합니다. 위로받은 이가 위로합니다. 햇살 가득 받은 창은 다른 이의 방을 비추는 법입니다. 내 마음이 가난하다고 느껴질 때 먼저 받은 사랑을 기억하게 하소서. 내가 어둡다고 느껴질 때 이미 비춰진 빛을 바라보게 하소서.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은 감사하는 일입니다. 그리고 누군가의 마음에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는 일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. 요한일서 4장 11절 말씀. 주님, 내가 받은 사랑이 멈추지 않고 흘러가게 하소서. 사랑은 곧 당신이기에 내가 사랑할 때 세상은 당신을 만납니다. 새벽 만나. 옷은 마네킹 위에 걸릴 때 자신을 자랑합니다. 그러나 생명이 깃든 옷은 움직이는 사람 안에서 진짜 멋을 드러냅니다. 겉모습이 빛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걸음 속에, 누군가의 손끝에서 진심과 사랑이 번져갈 때 그 옷은 살아 숨쉽니다. 내가 나를 자랑할 때는 텅 빈 마네킹처럼 고요하지만 생명은 없습니다. 그러나 내가 주님을 드러낼 때 내 삶은 걸어다니는 찬송이 됩니다.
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. 로마서 14장 8절 말씀. 나는 더 이상 나를 입지 않습니다. 나는 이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입고 그분의 영광을 걷습니다.